오늘 아침에 나가야 돼. 예.
밑에까지.
이거 새로 샀는 로드인데
뭐예요?
옛날 로드예요.
뭔데요?
에버그린 태무진
우와, <laughs> 태무진 샀어요.
옛날 건데 그 에어 드라이버 전에 거 에어레이드라는 건데 땀 들고 와봤어요.
그거 신품가 장난 아닌데.
신품간 장난 아닌데 <laughs> 오래돼갖고. 근데 저기 뭐야 깨끗한 거 다행히 저거 소장하던 거 얻었어요, 장이. 자, 나는 어제 했던 리벤지를 해야지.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오, 좀 큰데. 오! 오, 씨. 오! <laughs> 봤습니까, 지금? <laughs> 와. 얼마나 큰 거야, 도대체. 와. 진짜 되게 놀랐어, 지금. 야, 한 6자는 돼 보이는데? 아, 아까워라, 씨. 이거 말고 저걸로 해야 돼. 섀도우로 해야 돼. 조가 딸려.
손맛은 봐야 되겠는데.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걸렸지? 아씨, 걸렸는데. 수초가 끌려오는 듯한 느낌도. 아니다, 아니다. 걸렸다. 걸렸어. 이게 뭐지? Falling bite인가? 그렇지, 걸렸다. 라인만 끊어먹지 말자. <laughs> 어이가 없네. Falling bite 한 거야? 어우, 큰 놈인데? 야씨. 여기서 이러면 털리구나. 좀 더 올라가자. 가지고 올라가서. 아씨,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얘 뭐지? 일단 얼굴부터. 아, 배스 맞다, 배스 맞다, 배스 맞다. 야씨. 야, 너 왜? 나도 당황스럽고 니도 당황스럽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배스 맞지? 야, 너 배스 맞냐? 맞는 거 같은데? 일단 조금 더 꺼내놨다가 힘 빠지면은 해야 되겠다. 아, 씨. 제대로인데? 폴링 바이트 한 거야? 와, 씨, 대박. 일단은 <laughs> 도망 못 가게 힘 좀 빼놓고. 오씨, 가만히 있어. 일단 수초를 좀 빼고. 야, 너 어떡하다 나한테 잡혔냐, 씨. 아, 이 립 그립을 사야 되겠다. 와, 씨, 폴링 바이트였어. 대박. 아, 왜 이러고 있냐, 얘는? 얘 뭐지? 이걸 지금, 이거 내가 한 거 아닌데? 왜 여기서 자고 있어, 너?
어이가 없네. 얘 지금 요 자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거 줍낙인데 진짜? 주스면 줍낙인데? 이 배스네 여기도 있는 것들이. 아, 참겠습니다. 이거 보이죠 지금? 배스가 누워 자고 있었어요. 미쳤어. 난 지금 누가 버렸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지금 물이 너무 없어갖고 풀인데 지금 줍낙할 뻔했습니다 제가. 아, 요거. 그 뭐 내버려 두겠습니다. 이따가 보고 줍낙 하든지. 또 줍낙 영상이 될 텐데 일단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하고 핸드폰은 주머니에 넣고. 오케이. 가기 전에 할까? 지금 할까? 제 옆에도 사람이 갔다는 이야기인데. 자, 오케이. 자, 아씨.
Shout to all my lost boys.
나처럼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줍나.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우와, 씨. 아니, 낚시꾼 옆에서 <laughs> 배스가 자고 있었어. <laughs> 자, 일단은 빨리 보트로 올라가서. <laughs> 아이고. 30cm 후반 돼 보입니다. 어차피 얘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얘도 지가 가고 싶어서 갔겠습니까? 자, 빨리 사진 찍고.